맞아?
위험한 향기가 퍼지고 조심해.
아, 나 암수 씹혔었네? 아, 씨.
괜찮, 괜찮.
백스텝.
곧 25%. 장판 봐.
하트.
하트 주자.
25%.
1, 11.
피할 수 있겠니?
귀한 암수? 오, 오, 천천히 던져도 돼. 암수 남아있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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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장.
아이폰 11시.
이거 하고 정산이야. 이거 하고 정산이야. 정산 안 나오면 반격 나온다.
맨 6시가.
넷, 6. 빠졌다.
나왔어.
어휴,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기.
공이 살짝 맞았어.
맨 6시.
넷, 6.
그냥 와, 그냥 와. 뭐. 할 필요 없어.
맙소사, 꽃이
딜 안 못 들어갔는데.
좀 멀어.
피어나고 있어.
페브리즈 냄새 나네.
<laughs> 거울 1, 11.
피 관리하세요.
라이프 11.
욕망의 주.
막혀.
그것은 종래에는 아름다움에 다다른단다.
여기까지.
먼저 서봐. 내가 알아서 맞춰줄게.
궁금하구나. 너희의 욕망은 향해야 할 곳으로 향하는지 말이야.
요렴.
공격 장전돼 있나?
아니야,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아까 콧구멍이 빠졌지.
음.
힐 한번 줄게.
이게 뭐야? 봤어?
됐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딜해.
마음껏 뻗어보렴. 날 찾아보려무나.
이건 눈속임입니다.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찾아보도록 하죠.
가운데.
여기, 여기, 나 여기. 두 번째 거.
왼쪽.
두 번째.
잠시. 시험.
내가 암수. 넌 장전 돼 있을 수도.
심포 감음.
맞았다.
괜찮?
뭐야, 이게 맞아?
심포 감아져 있어.
나이스. 바닥.
뭐하고 있어? 예.
바닥, 바닥.
19.
아, 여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가둔다, 저거.
이거 여기 서면 돼.
일단 해봐.
1군데 여기 이렇게 설 거야.
알수 있고.
그 뭐야, 점찍 있죠. 점찍 나오면 중앙 유도야. 아, 씨발.
아, 나 걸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려. 스펠 빠졌어.
맞았어.
맞았어.
활용.
활용. 아, 이거 팔걸, 팔걸.
아, 확인, 확인, 확인.
3시 널널, 1시, 3시, 5시.
또 안 맞아.
정산이다. 아까 봤지? 꽃봉오리 밑에야. 그거 파란색 밑에.
19, 19. 근데 거기 밑에 있어도 사이즈 안 나, 게이지? 네요.
그러니까 한 칸 더 떨어진 위치임, 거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돼.
욕망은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주인에게로 귀결되어야 한단다.
19, 19.
밑에 왼쪽으로 서 알 수 없이 왼쪽으로.
그렇지 않으면
거기 생기면 꽃 더 생겨.
들어갈게요.
이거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때문에 안 돼. 이게 여기라.
오케이, 오케이. 아, 거울이 거기구나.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끊어진 거 하나씩 봐야 돼.
여기,
응.
여기서 7시 쪽으로 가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7시, 6시, 6시 쪽.
밑에 간다. 와줘야 돼.
요루하고.
거기 어그로.
방식?
벗어나는 일은 쉽지 않을 거란다.
어디로 가야 돼?
아, 이거 7시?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아래로, 아래로.
어디에나 있으니 말이야.
아래로 가는 게 낫지 않나?
모든
알아서 가봐. 스펠 천천히 쓰는 거다. 나 매우. 나한테 떨어진다.
잠깐만.
이거 풀어줘야 돼. 바로 광시감을 생각해줘야 돼. 또 걸렸어.
평타, 평타, 평.
했어, 했어. 괜찮아, 했어? 진정, 진정.
지역암수.
결과 한번 굴릴게요.
아, 아쉽네.
괜찮아요. 142 하면 보내면 돼요.
바닥.
바닥.
좀 최대한 밖에 깔아줘.
피할 수 있겠니?
꽃 생겨도 됨. 상관없음. 왼쪽에 많이 생겨서 신경 안 써도 됨.
밀기면 돼. 터져.
아유,
없는데? 이놈이라도.
좀 더 솔직해지거라.
백스텝.
엄마.
아이, 개씨.
끝나고 정산 생각.
몇 시 몇 시라고? 5시다.
12시.
5시.
51.
나 들어갈게 그냥.
그래, 여기 있을게요.
궁금하구나. 너희의 욕망은 향해야 할 곳으로 향하지 말라.
그냥 때리면 가.
네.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버블은 줄게. 한번하고 힐 한번 굴릴 거야.
간격도 빠져서 그냥 딜 하면 돼요.
그냥 바로 가.
무력 그냥 해. 무력 조절할 필요 없어.
129줄.
매우 몇 초? 모르면 조금만 보자.
아니, 그냥 skip no no, skip no no, skip no no.
스킵해요, 스킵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스킵해 그냥.
아, 힐 시키는 한번 더 해야 돼.
왼쪽 안전. 오른쪽 안전. 무력 잘 들어간다.
왼쪽 안전, 왼쪽. 다음 효과야.
보고 쳐.
보고 보고. 좋아요.
무력해.
효과 조금만
적당히.
해, 해, 해. 그만, 그만 이제.
나 미리 빠졌어.
그만하자, 그만하자.
미리 빠졌어.
아덴 좀만 칠게.
모든 걸
심포 감아줄게.
빵무력 해야 된다.
나 빵 물어.
매혹 걸렸는데?
괜찮아, 케어해줘.
응, 원래 달려가.
가서 케어해줘.
가서 케어하면 돼요.
감아놨어, 감아놨어.
그 심포 잡기 생각해봐. 메두사랑. 에, 아, 갔어, 갔어.
저.
스킵하지 마봐. 좀만.
에페 찾고, 에페 찼어.
암수 양동. 조암수 양동.
그,
뱀암수
점화 상태들 어때요?
나 있어. 나 있어서 가서 바로 털고 또 채울 수 있어. 포션 많아.
아래격 그러면, 아래격.
아래 인파, 아래 인파.
자, 일단은.
가자, 가자.
밑뱀 연징.
뭐가 없줄라마?
뭐가 없지?
100, 129줄인가 지금?
129줄.
가자, 가자. 스킵해줘.
진 것은
응, 스킵하자.
59줄에 내려가.
뱀의 허물 속에서
137줄이야. 연꽃.
교활하고 산뜻한 기운이니 특히 조심하고.
저거 아닌가? 어.
머리 갈 생각해봐.
노란색 터지고 협카.
지금.
쳤어, 쳤어.
잘했어요.
아래.
힐 한 번 되나?
포션 먹어 그냥. 먹어 이제 힐 절대 안 걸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았어.
한 번.
터진다, 터진다.
2번, 3번.
나가야 돼.
내가 연증 풀게, 내가 연증 풀게.
풀렸어.
메두사.
메두사.
안 봤어.
잡기, 잡기, 잡기.
정면. 알았어.
맞았어.
활용 똥에.
세개 빼고.
이제 나와, 이제 나와.
헤드로.
간다.
연징 뱀암수야.
네.
밑에 잡아주고.
아래. 확인.
한번 있어.
아래
바로 올릴 수 있어, 연증?
나 입어버렸어.
올려줘.
루르 몸에 딱 붙어. 뱀에 딱 붙어.
59줄 봐. 내려와.
내려가.
내려가요.
암수 안 할 거야 얘한테. 구함 발써. 힐 한번 굴릴게 이거.
다음 거에 얘 무조건 죽어. 히든 에페 있지 우리.
응,
메두사
워킹 생각해봐. 붙어, 딱 붙어.
붙어.
워킹 생각해.
방어.
조용해. 이거 내가 잡을게. 이거 나 없어.
아, 나는 시우.
루르 암수. 루르 암수.
한법을.
그 다음 반정산이다. 히든 에페 딜할 생각해.
그때
아드야, 아드. 아드야.
올퍼야, 올퍼. 무조건 올퍼야.
내 점화가 없었다.
메두사 뜨면은 가운데 가서 기다릴 수 있어.
히든 이보야. 히든 주연 암수야.
워킹도 생각해보자.
워킹 생각, 워킹 생각, 워킹, 워킹.
대각선으로.
암수 썼어? 안 썼네.
안 썼어.
대각선으로 스펙.
셋. 네 번째야. 다섯 번째야. 다음 거 들어가는 거다.
들어가서 나갈 생각해.
나와. 들어가서 나와.
그리고 나가.
천천히 터져 이거.
맨 대사 때 길 몰자.
반정산, 반정산. 일 몰아.
주연 암수. 주연 암수.
아자 볼게.
50줄 바로 간다 이거.
길 남으니까 진짜 잘 해봐요.
충전이고.
갔어. 아, 75줄이다.
창석 잡아줘.
아래 누구?
내가 잡아. 내가 잡아.
오케이, 루르.
시우 암수.
좋다.
죽여버려.
판단 좋아.
보내보자 얘들아.
이제 잡았어.
나 점화가 없긴 해. 아, 나도 점화 없어. 그냥 던진 거야.
점화 아니야?
볼만.
안 되나? 방식 꺼줄게.
아, 씨발.
세 줄. 까비, 까비.
괜찮아.
피 까면 돼. 피 까면 돼. 워킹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지역 암수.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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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히지 마, 잡히지 마.
아, 옆집이야.
어, 카운터.
나이스. 아.
너무 좋아.
워킹 계속 봐. 곧 거의 다 왔다. 빠져 빠져. 그냥 빠져.
피해, 피해. 그냥 피해.
빠져 빠져 빠져.
딜 안 해도 아마.
양동 암수야.
갔어 갔어.
어, 막격이야.
갔어.
아무나 잡아줘. 아무나 잡아줘.
어, 양도, 양도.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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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
빨리 잡자. 어, 됐어.
위에 딜할 생각.
워킹도 생각. 워킹 항상 생각.
나가
거울 잡기.
빨리, 빨리, 빨리.
거울 잡기. 거울 잡기.
나이스 콜. 워킹 한번 나올 것 같아.
그냥 점화 털면은 갈 때.
잡혔어.
한 번.
맞았어 맞았어.
아, 하지 말자. 암수 하지 말자. 맞았어.
어, 갔어 갔어.
저 안에 터져, 안에 터져, 안에 터져.
갔어요.
빠져, 빠져.
터지고 들어가.
진정, 진정.
야바이.
괜찮아?
갔어.
예, 나 최초 위치 볼게.
끝까지 딜 해봐. 끝나고 버블 돼?
어, 돼.
최초 7시.
왼오 왼 왼 왼.
여기야.
응, 여기.
아니야.
안 바뀌었고. 두 번.
9시.
여기야.
9시.
아니야.
9시.
9시. 무려.
저는 이거 게이지 생기고.
암수 누구?
암수 양동.
나 막았어.
눌러줘.
한번.
Walking walking
워킹, 워킹.
이야.
맞아.
대각선, 대각선.
꽃 먼저 피하고.
또 피하고 대각선 스펙.
마주하렴.
둘. 셋.
겁낼 필요
워킹 끝나고 연징 암수.
확인.
넷.
정산이다.
다섯. 다음 거 들어가야 돼. 다음 거 들어와.
들어갔다 나갔다.
나가.
들어가지 마.
정산이다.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어차피 정산이야.
안 던질게요.
곱상 곱상 플러스 1 번호 확인해.
하긴.
피해.
괜찮아.
이상하게 안 써도 돼.
서곡 잘 보라고.
6시 위험. 어, 6시 빼.
룰루님 밑에 거. 내가
나를 보려고
7시.
수면 폭탄도 있다.
네 얼굴이 보고 싶다.
죄송.
문어.
위험한데 콜 해줘. 다수 던지게.
미안, 죄송해요.
6시 와줘. 메두사야, 보지 마. 나 걸렸어, 황혼.
12시 걸렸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딜 물면 돼.
던짐. 던짐.
아, 메두사.
메두사! 앞에 전방 잡기 생각. 나이스.
아,
맞았어.
세 번.
둘.
맞았어.
터진다 마지막에.
마지막
나와 나와.
나가, 나가.
생각보다 멀리 나와야 된다.
딜해 딜해.
안으로 딱
활용인데 나 오른쪽에 하나 생겨. 오른쪽에 하나 생긴다.
오케이. 아.
헤드.
감아놨어.
이거 안 될 것 같으면 애써 써야 돼.
돼. 나 저만 있어.
잡기 조심.
잡혔어.
무력.
헤드 안전.
괜찮아.
10초 때 쓰자.
룰 암수 하자 그냥. 룰 암수. 우리 암수 많아. 룰 암수.
했어.
연증 하나 있어.
메두사.
메두사.
안 봤어.
딜해 딜해. 딜하면 간다.
갔다.
거랬어.
아 씨발.
좀만.
침착.
오케이.
어.
오케이.
어.
그리고 사잡까지 나오면 내가 사잡 잡힐 거야.
잠깐만.
312 생각해야 돼. 312.
기상기 아껴요.
우식 암수.
알겠죠?
나 화수야.
아 미안 미안. 시우 암수.
한 번.
잡혔어. 마지막에 터져. 마지막에 터져. 마지막에 터져. 말했어.
풀어줄 사람? 나이스.
하트 하트 하트.
끝나고 내가 잡힐 거야.
아 이거 맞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잡히는 거 우선. 잡히는 거 우선.
조용히 해. 잘 들어. 11시, 11시, 5시, 9시.
다시 간다.
보고 쳐 보고 쳐.
짭!
아 씨발.
찐찐 찐찐 둘 다 찐찐.
다음 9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지역 암수.
어 집중해.
아들 빨게.
아, 네, 죄송. 아, 그거
보고 치는 거야.
보고 쳐.
132.
역하.
아니야 혁파.
아니야.
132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잡힐 거야.
다음 잡힐 사람.
나 잡힐 거야.
12시 서고 풀어주세요.
잡혔어.
태워 들어간다.
양동 암수.
931 931.
3일.
내가 먼저 구할게.
에키드나 보고 쳐. 아 왜 쳐?
아, 미안. 서곡으로 풀어주려고.
괜찮아.
써줘. 에스더 써줘 그냥. 1쳐 쳐.
어 졌어.
연징 암수.
아드 빨아. 아드 있으면.
없어요.
피 관리해. 피 관리해.
깼어 씨발.
씨발로마. 씨발로마 죽여.
이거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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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아직 집중해 집중해. 아직 끝 아니야. 아직 끝 아니야.
워킹. 걸렸어.
둘. 셋.
한 번 더, 세 번 더 한다.
어.
아닐걸?
안 하네.
죽여 그럼 이 새끼.
개새끼.
나 안 풀리냐?
죽어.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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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어 씨발로마.
씨발.
쌍년.
아.
보자, 제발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족발년.
아.
씨발 깼어. 와.
이겼겠네.
아.
아니 형들 카운터 실력 뭐야?
그니까 씨발 넘겨.
아,
넘겨.
나 진짜.
아우 그냥.
아, 아, 나 고생했다, 진짜.
아. 아.
아.
근데 암스콜 어디서 꼬인 거지 씨발?
아니야, 괜찮았어. 마지막 많이 남았다. 말스코 잘했어. 남았어.
아, 그러니까.
아니요, 제가 마지막에 그 뽀식님인가 던지라 할 때 제가 실수로 던짐 긴장해서.
근데 괜찮았어.
아, 오히려 나이스.
마지막에 남았어.
내가 화수여가지고.
겹쳤어.
아 근데 그거 겹치긴 했는데 괜찮아.
겹쳤어.
깼잖아 한 잔에.
아, 한 잔에 진짜.
어,
아, 고생했어. 얼 탔어. 얼 많이 탔어.
남은 숙제가 32,000개인데 씨발.
아.
월요일인데 곧 일요일이다 씨발.
야, 이번에 페브리즈 냄새 났잖아.
페브리즈 냄새 나서 깼네.
그러네. 씨발, 페브리즈가 신이다.
아.
컷, 컷, 씨발.
아, 진짜.
아.
고생 많았다.
방금제 하러 가야겠지?
해야지.
아 진짜 아니 이거 나 초반에 자꾸 큰 키드나 보기 전에 연봉해가지고 진짜 못 깨면
개 씨발년.
아, 괜찮아, 괜찮아.
내 탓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깼으면 됐어. 깼으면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한 잔에.
진짜 마지막에 존나 긴장하면서 했는데.
한 잔해.
어.
우리도.